안 돼?
제니.
어?
제니.
버즈.
제니. 제니.
개미.
귀 딱 붙이고. 제니. 제니.
개미.
제니. 제 아니 귀를 딱 붙여야지. 귀 딱 붙여. 반칙하면 안 돼. 딱 눌러 눌러 눌러.
이모, 이번에 해봐요.
귀에 딱 눌러 더. 제니.
개기.
제. 제. 제.
개.
제.
개.
제.
개.
제. 자, 엄마 봐야지. 제 아니 눌러. 괜찮아. 그래 원래 시끄럽게 하는 거야. 자.
제. 제.
어, 귀에 딱 막아. 뭐하노? <laughs> 포기하겠습니까?
엄마 나 해볼래.
자. 제니. 제. 제. 제니.
아기.
제니.